네, 주말인 오늘 구름만 지나면서 바깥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대기의 질도 양호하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평년보다는 더위가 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현재 북부 지역의 기온 십구 도 내외 나타내고 있고요. 낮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서부 지역은 평년 기온은 사 도가량 밑돌면서 큰 더위는 없겠고요. 남부 지역의 기온 십팔 도 내외로 출발해서 이십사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네, 동부 지역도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면서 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이번 주말 산행하기 무난하겠지만 강한 자외선에는 주의하셔야겠고요. 섬지역 간간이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기온은 십칠 도 내외 보이고 있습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잔잔하게 일겠고요. 현재 대부분 공항에 옅은 안개가 낀 모습입니다. 네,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 본격적인 장맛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